안녕하세요, Fast88 초이!
광자입니다. 오늘은 원래 촬영이 계획된 게 있었는데 어, 그게 갑작스럽게 취소되는 바람에 그냥 저희가 그냥 나왔어요. 집 근처 산책 지금 하고 있고요.
양재천이죠.
꽃에 냄새가 없는데요. 저 태양볕 밑에서 오후 두 시에 촬영하고 있어요.
이 태양볕 밑에서 촬영을 하고. 오늘 뭐 하죠? 콘텐츠 찍긴 찍어야 되잖아요. 저희 이제 약속한 게 있어요. 광자랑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일주일에 무조건 콘텐츠 하나 이상씩은 무조건 찍자.
네. 어.
처음부터 일주일에 하나씩 못 만들면 나중에는 무조건 이게 카메라를 제대로 잡아야 돼요. 제가 하나도 안 나와요. 팔 안 아파요? 그리고 십 분에 한 번씩 교대할까요?
보시다시피 친구 친구 팔은 뭐 무자비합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제 팔은 뭐 거의 뭐 지금 뭐 카메라 드는 건 이제 제가 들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제가 지금. 어, 어, 초야 이제 너가 좀 들어.
안녕하세요, Fast88 초. 뭐 오늘 뭘 찍죠? 오늘 그럼 우리 뭐 그거 컨텐츠 한번 가죠. 이게 정말 즉흥으로 한번 내볼게요. 제가 뭐 여러 가지 내볼 테니까 그 중에서 하나 골라주세요. 첫 번째.
어, 그걸로 해. 그걸로 가자. 첫 번째 그걸로 가자.
아, 좀 들어보고. 첫 번째, 짜장면 최고 몇 개 먹는지, 바로 주문해서 짜장면 최대 몇 개 먹을 수 있는지 대결.
음.
이제 그리고 두 번째가 먹방을 하는데 그 낚시, 아, 들어봐요.
두 번째도 먹방해.
좀 끝까지 듣고 얘기를 해요.
말투만 존댓말이고 왜 때릴 것 같지?
지금
왜 맞을 것 같지?
아, 낚싯대를 갖고 이런 이런 요런 물 있죠. 물고기가 사는 물. 지금 여기 물고기는 안 사는 것 같은데
어, 저기 물고기 있다.
있잖아요, 물고기. 오, 리얼. 그 물고기를 회 떠서 바로 즉석 먹방.
어, 어, 좋다, 좋다.
이 두 번째. 세 번째는 좀 먹방 말고 다른 거.
그냥 우리 인간 자체를 리뷰하는 거야. <laughs> 이 인간의 사주팔자를 보는 거지.
어, 괜찮은데 그거?
음, 그럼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장군. 너무 리얼이야.
안녕하세요. 네. 아, 이게 점 보는 데 맞죠? 네. 혹시 근데 영상 촬영 같은 거 될까요? 아, 네. 아니, 원하시지 않으시면 영상 안 해요? 아니면 그 안 나오고 저희만 나오게.
저희 쪽 얼굴만 비춰도 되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첫 번째 도전 실패! 백 퍼센트 리얼. 안녕하세요.
네.
여기 점 보는 곳 맞나요?
예.
아, 여쭤볼 게 있는데 그 영상 촬영 같은 거 될까요? 그 불편하시면 저희만 나와도 되는데 목소리만 음성만 나오고.
왜? 아, 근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
네, 그쵸, 그쵸. 저랑 이 친구랑 대결하는 계속 이런 건데 이번에 사주 대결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일단 여기 지금
아니, 나 이제, 나 지금 몰골이 말이 아닌데 일요일 안 한다고?
그럼 살짝 이렇게 정리하고 하셔도 돼요. 충분히 저희 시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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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솔직히 생각보다 되게 빨리 된 것 같아요. 저희 오랫동안 헤매야 될 줄 알았는데 두 번째 만에 성공!
아, 아. 도전 성공!
<laughs>
이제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곧 이제 점을 시작할 거예요. 누가 더 잘 나오는지 꼭 봐주세요. 여기 올려놔도 될까요? 카메라 이렇게.
예.
누가 운수 더 좋나 대결로.
대결?
예.
네, 대결입니다.
누가 더 좋은가 대결로.
음, 그럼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쵸?
<clears throat>
백 퍼센트 리얼로.
네.
먼저 봐드릴게요.
네.
네.
예. 올해부터 운이 들었단 말이에요. 올해, 내년, 후년까지예요. 그래서 여기 내가 뭔가를 새로 사업을 시작해서 일어나는 해가 딱 삼 년이에요.
네.
뭔가를 시작한 거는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올해.
패스트 팔십팔?
본인은 사주팔자가 사람이 나를 따르는 팔자. 뭔가를 하면은 누군가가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그 대신에 도와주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나한테 구슬이 많이 생기는 사람도 있어요. 쉽게 말하면 인간한테 내가 배신당하는 수도 있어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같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음.
노력을 해서 돈은 많은 팔자인데 내가 돈이 나가는 팔자가 돼요. 관리만 잘하면 괜찮아요.
아, 관리.
예.
관리를 잘해.
그래서 이 두
드라마죠.
네.
분은 같은 용띠인데, 근데 희한하게 이게 연인 사이에 좀 저기 뭐야 사주팔자란 말이에요, 둘이가.
아, 그래요?
예. 어? 이게 왜냐면은, 예?
<laughs> 누가 여, 여자 역할이에요?
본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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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여자 역할이에요. 본인이 여자.
그래?
내가 여자.
<laughs> 여기가 체구는 작아도 남자 역할을 하는 사주팔자예요.
음.
본인은 사주팔자 태어날 때 금전 주머니를 타고났단 말이에요.
네.
지금까지는 돈이 나갔단 말이에요. 올해부터 내가 뭔가를 새로 시작을 하는 건데, 근데 만약에 이제 같이 일을 하면은 또 궁합도 봐야 되잖아요.
<laughs>
이분한테 도움을 줘야 하는 사주예요.
아, 아.
굉장히 이게 지금 뭐야, 두 사람이 잘 만난 이유는 이 금전적으로 다 엮여 있어가지고
어.
음.
<laughs>
뭔가가 새로 시작을 하는 해에 시작해서는 굉장히 좋은 팔자예요. 사주
음.
아.
자체가.
괜찮은데?
좋은데?
본인은 이분한테 내가 받아오는 사주란 말이에요. 여기는 좀 뺏기는 사주라. 미안한 얘기지만 내가 도와주는 사람이 사주에 많다는 뜻이거든요. 그 도와주는 사주가 이분이 또 지금 할 시기가 왔어요. 돈이 들어올 뭔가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거, 이거를 계속 꾸준히 잘 했으면 좋겠어요.
음.
올해부터는 내가 이제, 이제 뭔가 새로운 거를 위해서 이제 일어나는 해거든요.
음. 음.
슬슬 풀려요, 이제. <laughs> 정반대적인 성격이면 참 그랬는데, 이렇게 잘 만나면 진짜로 만약에 여자 남자라면은 굉장히 잘 살아요.
네.
음.
쉽게 말하면.
아, 그래요? 어.
그런 운이 지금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이제.
아, 그래요?
네.
와.
이 두 분은 정말로 이제 괜찮아요, 앞으로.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다친 적 있어요?
아니요. 어렸을 때요?
예.
그냥 뭐 그, 크게 다친 적은 없는데.
사고도 없었어요? 차 사고 없었어요? 근데 왜냐면은 지금 있잖아요. 명이 있잖아요. 중간에 뭔가가 있었어요. 이 중간에, 이 중간에, 중간에가 본인이 명을 떼우고 넘어간 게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명이 좀 짧았는데 이렇게 훌쩍 뛰어넘어갔단 말이에요.
이게 제가 왼손 보는 게 맞죠, 남자는?
다 와요.
오른손이요?
오른손.
양쪽 다. 예.
네.
훌쩍 뛰어, 아, 여기는 명이 이었네. 아, 이거는 괜찮은데 여기 중간에 한번 훌쩍 뛰어넘었어요.
아, 그래요?
예.
네.
저도 한번 봐주세요.
그럼 또 뛰어넘었어요.
그 오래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예, 뛰어넘었어요.
오.
튀어나왔어.
음. 아휴.
<laughs> 아, 뭔가 안 좋게 나올 것 같은데.
여기는, 여기가 안 좋구만.
어.
본인은 괜찮고, 본인은 조상이, 조상이 보살피고는 있는데 조상이 안 보살피면 절대 안 되는 사람이에요.
네.
본인.
아, 그래요?
음.
아,
예, 꼭 굿을 한번 해야 돼요.
굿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같이.
굿을 한다고 나를 잡으면 꼭 한번 있잖아요. 조상, 조상 굿을 한번 하면 좋겠, 좋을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본인은요, 음, 우리 같은 사주가 많단 말이에요.
우리요? 무속인이요?
응.
무속인 사주라고요? 아, 진짜요?
이거 지금 안 찍었지, 이제. <laughs> 찍었어야 되는데. 본인 눈이 그래, 눈이. 예, 눈이 신기가 많아요.
<laughs> 그런 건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나도. 네.
눈이 신기가 많은 눈이에요. 그 대신에 그만큼 내가 조상한테 대우를 해야 돼요.
굿은 하는데 비용은 얼마나 돼요?
제 하가 오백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그럼 최고는 뭐 어떻게 달라지는 거예요?
예, 천만 원씩 내놔요.
네.
아, 최하로 좀 잘 맞춰주시면 오백
시, 그게
예, 예.
정도에. Fast88 잘 돼야 되겠어요?
어, 외가 쪽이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는 아예 그냥 그거하고 담을 쌓았어요.
아, 그러면 안 돼요.
음.
그냥, 예.
본인은 명을 이어나가려면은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전 오히려 좀 안 믿는, 상관없다.
이제부터는 믿으셔야 돼요.
음.
굿을 한번 하고 시작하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음.
음.
굿을 하라는 거는 본인 명을 더 달라는 거거든.
아.
근데 여자 보기 있어요, 예.
여자복은 있을까요? 어, 있어요?
서른셋 넘어야 될 거예요. 본인도 여자 보기. 근데 본인 여자는 얼굴이고 여기 여자는 돈이에요. 여기는 얼굴이고 본인은 돈이에요.
맞네.
여자가. 분명히 명심할 거는 분명히 내가 명을 이어나가야 된다.
너무 다큐해가지고 <laughs> 재미.
꼭 피할게요.
<laughs> 왜?
<laughs>
잘 맞으니까 근데 좋다, 그치? 뭔가 잘 안 맞는다 이러면은 약간 어, 야 들어가 이러고도 약간
어, 그러니까. 아,
예.
찝찝한 거야. 어? 얘가? <laughs> 약간 이런데 어 되게 구십 퍼센트 이상 잘 맞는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두 분은 아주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 오늘은 운이 어떤 사람이 더 좋은 건가요?
이제 결, 결과적으로
결과.
아,
그냥 인생 전체로 봤을 때.
whole life.
아 전체로 봤을 때,
예.
네.
전체로 봤을 때는 이분이 더 나아요.
아, 그래요?
여기는 백 퍼센트면은 본인은 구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십 퍼센트가 부족해요.
언제 이길 거야 나? <laughs> 어쨌든 제가 더 좋다는 거잖아요.
예. 안 나요.
<laughs>
오늘도 초이 승리.
오늘 뭐 잘 보러 왔네요. 재밌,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박수 마무리 하실까요?
박수 마무리.
마지막이 제일 재밌었어.
아, 결국 너가 이기네. 아, 난 재미없는데.
네, 아, 오늘은 논현동에 있는 장군보살에서 이제 사주팔자와 점을 봤는데요. 오늘은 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졌어요.
네, 축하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